할렐루야. 성부와 성자와 성령 성삼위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합니다. 오늘은 역대하 삼십육 장 일 절로 이십삼 절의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유다 왕국의 멸망이라는 주제로 묵상한 것을 나누어 봅니다. 요시야에게는 요하난, 여호야김, 시드기야, 살룸 등 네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 중에 여호야김은 엘리야김이라고도 합니다. 이 내용이 역대상 어, 삼 장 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살룸, 여호아하스죠. 이 살룸이 요시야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올랐습니다. 여기에는 유다 방백들이 개입이 작용하고 있었습니다. 이미 유다 왕국의 왕실은 므낫세가 죽은 이후부터 그다지 실권을 가지고 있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므낫세의 아들 아몬이 왕위에 오른 지 이 년 만에 그 심복에 의해 죽임을 당하면서 구체화되었죠. 이때 어린 요시야는 국민들에 의해서 왕으로 세움을 받았던 것입니다. 따라서 요시야가 죽은 이후 다시금 국민들이 나서서 자기들이 마음에 드는 인물을 왕으로 선정한 것이 바로 여호아하스였습니다. 이제 본문 일 절로 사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봅니다. 국민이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하스를 세워 그 부친을 대신하여 예루살렘에서 왕을 삼으니 여호아하스가 위에 나갈 때에 나이 이십삼 세더라. 저가 예루살렘에서 치리한 지 석 달에 애굽 왕이 예루살렘에서 그 위를 폐하고 또 그 나라로 은 일백 달란트와 금 한 달란트를 벌금으로 내게 하며 애굽 왕 느고가 또 그 형제 엘리야김을 세워 유다와 예루살렘을 왕을 삼고 그 이름을 고쳐 여호야김이라 하고 그 형제 여호아하스를 애굽으로 잡아갔더라. 여호아하스는 요시야의 아들로서 이십삼 세 유다의 제십칠 대 왕으로 백성들에 의해서 추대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왕으로서 삼 개월간 치리하던 중에 악을 행하다가 애굽 왕 바로 느고에 의해서 예루살렘에서 왕위를 박탈당하고 애굽으로 끌려가서 그곳에서 죽고 맙니다. 그의 통치 시기는 당시 앗수르가 멸망했으므로 유다가 앗수르의 지배하에서 벗어났으나 애굽의 속박을 받게 되는 그런 비운의 시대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여호아하스가 짧은 통치 기간 중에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된 것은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일 장 십사 절을 읽어보면 내가 나의 기업에서 남은 자를 버려 그 대적의 손에 붙인 즉 저희가 모든 대적에게 노략과 겁탈이 되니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요시야의 죽음으로 이미 유다는 하나님의 심판 유예 기간이 끝나가고 있음을 암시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시금 본문 오 절로 십 절까지입니다.
당시 유다는 주변 강대국들이 유다에 대한 내정 간섭에 시달리고 있었지요. 애굽왕 바로느고에 의해서 여호아하스는 왕위가 폐위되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 여호야김과 여호야긴이 쇠사슬로 결박당에 끌려가는 등 치욕스러운 그런 시기를 그들은 겪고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동안 역대 상하의 말씀을 묵상하고 나누면서 하나님의 심판 엄격함과 회개에 대한 은혜를 베푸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하나님이 공의와 선과 악의 상벌 기준이 얼마나 확실하고 정확한지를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다시금 본문 십일 절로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가 행한 이 패역함과 갈대아, 즉 바벨론에게 멸망당한 유다의 모습, 그리고 바사왕 고레스가 내린 이 어떤 그 칙령 내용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볼 대목은 바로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내용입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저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가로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로 명하여 유다 예루살렘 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무릇 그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선과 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분명히 공정합니다. 그리고 단호합니다. 반드시 뿌린 대로 거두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은혜의 법이 심판의 법보다 우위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아무리 죄를 많이 짓고 우리가 정말 방탕한 삶을 살아도 우리가 회개하고 깨닫고 회개해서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면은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이 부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미 므낫세 치하에서 멸망받아 마땅한 유다를 오래 참으시는 것에서 그 사실을 발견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서 포로기간을 칠십 년으로 한정시키시고 다시 구원의 소망을 주시는 걸 볼 때 그 사실은 보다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시험이나 환난 가운데서도 마땅히 기뻐하며 찬양하고 주의 은혜에 감사하는 삶이, 삶을 영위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심판 속에는 더 큰 하나님의 은혜가 감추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혹 저와 여러분 가운데에서 하나님 앞에 머리 들고 나아갈 수가 없는 그러한 삶을 살고 계시다면, 아니 살아냈다면, 다시 한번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의 그 보좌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회개라는 통로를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분명 감당할 수 없는 큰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공의 속에는 심판과 회개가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심판의 법보다는 은혜의 법이 더 강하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늘 하나님의 그런 사랑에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